정말 중요한 게 에디아카라기랑 캄브리아기의 시기는 별로 차이가 안 나잖아요.
차이가 안 나죠.
붙어 있는 시기잖아요.
그렇죠. 한 삼천만 년 정도밖에 차이가 안
그러니까 사실 삼엽충이나 현재 동물들 이런 애들과의 시간이 오억 년인데 걔네들 몇 천만 년 차이인데 훨씬 큰 차이가 나는 거죠.
어.
근데 그러면 그 시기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그 짧은 시간 동안 수많은 다양한 동물 가문이 형성됐나? 눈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에디아카라기 화석에는 눈이 없어요.
잠깐만. 그러면 그 에디아카라기 때는 눈이 없이 그냥 더듬더듬해서 다녔는데 캄브리아기 때 이제 갑자기 얘네들이 눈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눈을 가진 생물이 처음 나오는 게 캄브리아기 화석인 거잖아요.
맞습니까?
그리고 그 주인공이 바로?
삼엽충. 그렇죠.
월날이요? 진짜로? 최초의 눈은 그럼 삼엽충인 건가요?
그러니까 화석 기록은 최초의 어.
현재 화석 기록으로 보면
기록은 삼엽충인데 그 이전에도 눈을 말랑말랑한 눈을 가지고 있었던 종들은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해파리는 없죠?
눈이 광물이에요. 방해석으로 돼 있어요.
그 눈이 굉장히 작은 렌즈들이 막 수십 개 모여서 된 건데 그 하나하나가 방에서 결정이라는 거죠.
예, 예, 예. 여러 가지가. 아니 근데 그러면 그 전에는 진짜 뭐 얘기한 대로 눈이 없이 그냥 움직이기만 하고 잡히는 대로 먹던 애들이 캄브리아기 때 갑자기 이제 눈이 빵 생기면서 시야가 생긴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볼 게 생긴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왜 얘네들한테 갑자기 눈이 생겼을까요? 그러니까.
어, 그거 정말 답변하기 어려운 질문.
아니 해주셔야 돼요. <laughs> 예전에는 그 그때 당시 때 그냥 더듬더듬 살아도 충분히 먹고 살만 했거든. 그러잖아요. 근데 갑자기 눈이 생겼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얘네들이 천적의 위험을 이제 어느 정도 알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얘네들이 자연적으로 또 진화가 된 게 아닌가라는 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 맞아, 맞아. 오. 어, 맞아. 그, 아, 좋은, 좋은 생각입니다.
네. 아 지금 저한테 놀라시는 거예요?
오, 놀래.
<laughs>
아, 근데 진짜 되게 타당한 가설 같아요.
그 캄브리아기 대폭발을 설명하는 여러 가지 가설 중에서 눈 가설이 저는 제일 좋아하는 가설인데요. 왜냐하면 엄청나게 폭발적인 다양한 동물들이 출현한 것과 최초의 눈을 지닌 동물들이 출현한 게 겹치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 눈이 그 모든 걸 촉발하는 일종의 스위치.
그렇지.
그 스위치가 눈이지 않았을까.
눈이야.
왜냐하면 아까 에디아카라기 화석으로 돌아가 보면 캄브리아기 대폭발 이전 시기인데 음.
그렇지.
거기에는 해파리들은 있어요.
음.
근데 해파리들은 사냥꾼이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미 동물계에 음. 동물을 잡아먹는 동물이 존재했을 거예요.
헌터가 있어요.
그런 헌터가 있고 잡혀먹는 프레이, 먹이가 있는 거죠.
그렇지.
그런 조건 하에서는 눈을 지니고 있었으면 굉장히 유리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눈이 발달하면 이 사냥, 잡, 잡아먹히고 잡는 이 역동적인 이 관계가 점점 더 가속해서 진화했을 가능성이 커요.